안녕하세요. 하이카중고차안재현팀장입니다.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아반떼 HD 일 점 육 S 십육 럭셔리 모델입니다. 가솔린 차량이고요. 이천칠 년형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, 현재가 이백구십만 원입니다. 무난한 은색에 상품화 광택 완료되어 있고요. 워낙 유명한 차량입니다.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 저렴하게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. 엔진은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. 실내 키로수가 연식 대비 짧기 때문에 상태 좋습니다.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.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. 오디오, 프로토 에어컨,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. 가죽 시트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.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. 뒷좌석 가죽 상태도 사용감은 있지만 나쁘지 않습니다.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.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에어백 다 들어가 있고요. 오토미션입니다. 브이디씨 들어가 있습니다. 안전사양이고요. 휠 흠집 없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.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. 성능 기록부입니다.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용도 변경 전혀 없고요. 외판 교환은 있습니다. 운전석 문짝 두 개, 앞뒤 휀다 교환 있습니다. 다른 곳은 멀쩡하고요. 주요 부품은 교환이나 판금 없기 때문에 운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. 아마도 사이드로 사고가 한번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필러라던가 프레임 멀쩡하기 때문에 걱정하실 건 없고요. 하부 미세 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입니다. 현대 아반떼 HD 일 점 육 S 십육 럭셔리 모델 추천드렸습니다. 럭셔리 모델이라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고 저렴하기 때문에 정말 비싼 차 필요 없으신 분들, 굳이 돈 많이 쓰고 싶지 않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. 출퇴근용, 업무용, 다용도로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. 연습용으로도 쓰실 수 있고 어떠한 경우에도 적합한 차량입니다. 그래서 추천드렸고요. 구매하시고 나서도 혹시나 판매하시게 될 때 굳이 중고차 매장에 팔지 않으셔도 수출 보내도 최소 이백만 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구입하셔도 이득인 차량입니다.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것도 큰 장점입니다. 이상입니다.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